그럼 이번에는
네.
좋은 인연.
네. <laughs>
올해는 못하더라, 못하더라도 이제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좋은 인연을 좀 만나야 되는데 만나는 방법 혹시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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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그것도 뭐예요?
꽃잎알이에요, 이게. 이게 꽃잎알인데요. 여기다가 인연법이라고 해서 어, 쓰세요. 여기 이거는 좋은 인연. 여기다가 인연. 이건 이제 우리 선녀가 일러준 건데, 선녀들이 동자들이 꽃을 좋아하잖아요. 여기 꽃잎알이에요. 이거 쿠팡에서 이렇게 저 구했습니다. <laughs> 삼천 원이면 사요. 근데 합의, 성불, 인연 성불 이렇게 쓰세요. 여기 개인 성불, 여기 배우자 성불, 여기 이 또렷하게 보이시죠?
여기, 여기도 보여줘요. 네.
예, 예, 여기 보이시죠?
네.
예, 여기, 여기. <laughs> 그리고 그렇게 하고 여기 뒤에다가, 뒤에다 홍길동 일월, 일월 칠일 여기 이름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여기 이쁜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인연을 만나려고 이제 인연 성불을 보려고 그러려면 요거를 담아서 이쁜 요거를 이쁘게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이렇게 묶어서 비, 내 자는 비계 속에다가, 비계 속 아니면 옆에다가 두세요. 이거를. 그리고 인연을 만나잖아요. 이거를 며칠을 두냐? 자그마치 칠일 칠일. 그러니까 칠일 칠일이면 오래 있어야 되겠죠? 요거를 자는데 비계를 비워도 되고 옆에다 두고 자고 좋은 인연을 맺어준다고 그래요. 인복도 들어오고. 요거를 한번 해서 구해서 해주세요. 해주시면 좋은 인연을 맺으실 거고, 그리고 인연법, 그리고 이제 학생들 뭐 시험, 요새 시험을 보러, 아, 그리고 학생들 요새 시험을 좀 보러 다니죠? 그러면 이거를 좀 해서 진짜 옆에 자게끔 해주세요. 그럼 합격률도 좋습니다. 그러니 인연법만 있는 게 아니고 인복도 들어오고 다 그래요. 그러니 여기다가 자기 소원 쓴 거를 써서 이렇게 담아서 옆에다 두고 주무시던지 비고 주무시던지 그거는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그러면 요거는, 요거는 칠십칠 대를 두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간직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요 진짜 소원 이루어집니다. 간단하죠? 얼마 안 듭니다. 그러니까 이쁜 복주머니에다 담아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